알리 직구할 때 참고하면 좋은 실속템 모음이에요. 놓치기 쉬운 꿀템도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보세요. 이 제품은 55cm 길이의 마그네틱 우드 구두 주걱이에요. 허리 안 굽히고 신발 신을 수 있어서 아침 출근길에 은근히 시간 아껴주죠. 자석으로 벽에 딱 붙는 디자인이라 따로 거치대 찾을 필요 없이 그냥 문 옆에 딱. 문이 철제가 아니라면 괜찮아요. 같이 동봉된 3M 접착 패드로 어디든 부착 가능해요. 핸들은 부드러운 beechwood 소재로 색상도 내추럴, 빈티지, nut brown까지 선택폭 넓고요. 마감 퀄리티도 좋아서 현관에 걸어두면 인테리어 포인트처럼 꽤 그럴싸합니다. 사용자들 반응 보면 자석힘 괜찮다, 현관이 깔끔해졌다, 이걸로 신발 신기 편하다, 이런 얘기가 많아요. 가끔 자석 부품만 배송된 경우도 있다고 하니 구성품은 한번 확인해주세요. 작지만 확실한 편리함. 현관 앞에 하나쯤 두면 괜히 든든해지는 느낌이에요. 이 제품은 멀티탭, 충전기, 전선까지 싹 정리해주는 북유럽풍 스트라이프 정리함이에요. 어지럽게 널려있던 전선이 깔끔하게 숨겨지니까 책상 위가 한결 단정해집니다. 뚜껑은 분리형이라 열고 닫기 편하고요. 안쪽 공간은 여유 있어서 8구짜리 멀티탭도 쏙 들어가요. U자형 사이드 홈 덕분에 선은 필요한 곳으로 자연스럽게 빠지고 바닥엔 통풍구도 있어서 열기도 걱정 없어요. 윗면은 스마트폰이나 미니 라디오 올려두기 딱 좋은 구조로 충전하면서 거치도 가능해요. 후기를 보면 가성비 최고, 미끄럼 방지 스티커도 있고 튼튼하다, TV 뒤 정리해 좋다 이런 얘기 많은데요. 가격이 오르락내리락하니 타이밍만 잘 잡으시면 됩니다. 그래도 국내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어요. 지저분한 전선 스트레스, 이걸로 간단히 정리해보세요. 냉장고 속 계란 정리, 아직도 낱개로 쌓아두고 있나요? 이 제품은 층층이 굴러내려오는 구조의 계란 디스펜서 트레이예요. 최대 4단까지 쌓을 수 있는 입체형 디자인에 7도 기울기로 설계돼 계란이 하나씩 앞으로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계란을 꺼내면 다음 계란이 툭 하고 굴러와서 매번 뚜껑 열일 없이 바로 꺼낼 수 있어요. 냉장고 선반뿐 아니라 문 쪽 포켓에도 쏙 들어가니까 공간 활용도 확실하고요. 계란 사이즈는 중짜 정도가 딱 맞고 너무 크거나 작으면 굴러가다 살짝 세워질 수 있어요. 계란 넣을 땐 한 알씩 조심히 채워야 하는 번거로움이 살짝 있지만 정리된 모습 보면 그 수고가 아깝지 않다는 얘기가 많더라고요. 작은 냉장고도 넓게 쓰고 싶은 분들, 이 계란 트레이로 수납 효율 한번 높여보세요. 이 제품은 캠핑이나 바닷가에서 은근히 필요한 간이샤워 탈의실 텐트예요. 넓이는 120에 120, 높이는 190cm 정도로 성인도 충분히 서 있을 수 있고요. 190T 방수원단에 은코팅까지 더해져서 바람도 막고 자외선도 차단됩니다. 샤워 텐트나 탈의실, 휴식 공간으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해요. 설치도 간단한 편이라서 폴대만 펼쳐서 고정하면 끝이에요. 다만 고정봉이 얇은 편이라 바람 부는 날엔 고정을 잘 해두는 게 좋아요. 향이 강하게 올라올 수 있다는 얘기도 종종 있는데 바람 잘 통하는 곳에 며칠 두면 대부분 괜찮아진다고 해요. 실제로 마당에 펼쳐두고 그늘막처럼 쓰거나 낚시터 바람막이로 활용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가격대도 부담 없어서 여름철 야외 활동 준비물로 하나쯤 챙겨두면 든든할 거예요.
이건 캠핑이나 여행 갈 때 진짜 하나쯤 챙겨두면 좋은 접이식 알루미늄 옷걸이에요. 두껍고 튼튼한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서 가벼운데도 옷 무게는 잘 버팁니다. 리벳 구조로 접는 부분도 견고하게 고정돼 있어서 접었다 폈다 할 때 헐거운 느낌 없고요. 꽤 단단하게 잠깁니다. 무게는 130g 정도라 배낭 안에 쏙 들어가고 캠핑장이나 샤워장, 심지어 여행지에서도 젖은 수건이나 재킷 하나 걸어두기 딱 좋아요. 접으면 손바닥만 해져서 수납도 간편하고 컬러도 블랙, 레드, 실버 세 가지라 취향대로 골라 쓸 수 있습니다. 크게 자리 차지 안 하고 쓸모는 확실한 이런 아이템. 다음 캠핑 가방엔 이거 하나 슬쩍 넣어두세요. 식탁 위에 하나쯤 꼭 있어야 할 감성 아이템, 우드 접이식 트리받침 세트입니다. 뜨거운 냄비, 주전자 올려도 걱정 없는 단열 성능에 접이식이라 자리도 덜 차지하죠. 펼치면 나무 한 그루처럼 보이는 디자인이라 식탁 위에 올려두기만 해도 분위기가 달라져요. 고급 호두나무 소재라 질감도 예쁘고 마감도 깔끔한 편인데 밑면이 미끄럽게 느껴질 땐 부직포나 고무패드 하나 붙여서 쓰면 안정감도 올라가요. 국내에서는 몇 배 가격으로 팔린다는 얘기도 많고 테이블과 식탁의자 컬러랑 찰떡이었다는 후기도 있었어요. 무엇보다 선물 받는 사람이 좋아한다는 말이 자주 보이더라고요. 실용성에 감성까지 더한 테이블 아이템. 식탁의 분위기, 이 작은 나무 하나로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이 제품은 샤워할 때, 자전거 탈 때, 물가에서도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코미소 RGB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먼저 IPX7 방수 등급이라 물에 퐁당 빠져도 끄떡없고 심지어 물에 둥둥 뜨는 floating 기능까지 있어요. 사운드는 360도 무지향 스테레오의 베이스도 탄탄한 편이에요. 작지만 공간을 꽉 채우는 느낌, 캠핑이나 욕실에서도 충분하죠. 블루투스 5.3으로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고요. TF카드도 지원돼서 휴대폰 없이도 음악 재생 가능해요. RGB 조명은 무려 7가지 모드로 파티 조명부터 잔잔한 무드등까지 분위기 메이커 역할도 톡톡히 해줍니다. 실리콘 고리 덕분에 자전거나 가방에도 착 붙어 휴대성도 좋아요. 야외든 실내든 음악과 조명 한 번에 챙기고 싶다면 이거 하나로 충분합니다. 영상에서 소개한 제품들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정리돼 있으니까 필요할 때 바로 눌러서 확인해보세요.